들어왔네 이미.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Mission failure.
뒤에 몇 개만. <laughs>
Recover the defuser.
아, 이거 써마가 아니지?
I'm going below if it's tricking.
<laughs> 써마가 아니지?
One on main stairs on. Oh, they're both main stairs side. Both main stairs side. Both on your right now. You can run it. Help, help, run it.
One op 4 remaining.
The other one main stairs.
어, 역시
Good fucking shit.
Op 4 eliminated.
퓨즈 AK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그냥 긁으면 죽죠.
15 seconds. The defuser is now secure. 10 seconds remaining. One op 4 remaining.
어디냐?
5 seconds. Bomb has been located.
아, 제발! 아, 개짜증나 씨. 와, 제기랄. 와, 벤시 저거. 와, 와, 이걸 이렇게 당하네.
준지샤님, 준지샤님, 준지샤님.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껐닝?
네 엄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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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그 떼처 같은 애들 그냥 필수인 애들 있잖아. 난 좀 이 게임이 좀 노잼화가 된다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필수 pick이 그냥 있는 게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 뭐 예를 들어서 방어는 무조건 예거 있어야 되고, 공격은 무조건 떼쳐 써마 이렇게 두 명 무조건 칼pick.
Drone has located a bomb.
옛날에는, 지금이야 이제 히바나 뭐 매버리 이렇게 하는데 그게 그냥 필수였단 말이야. 그럼 5명 중에 몇 명은 그냥 무조건 hard breacher잖아. 그게 좀 약간 강요되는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떼쳐를 없앤 다음에 그 EMP를 한 사람당 하나씩 주게 하는 게 어때? 그것도 괜찮은 것 같고. EMP 공용가제 괜찮지 않아? 근데 그거 한 사람당 한 개면 너무 사기니까 뭐 이렇게 해도 되고, 한 사람당 한 개 사기니까 두 사람이 왼쪽 오른쪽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둘이 합쳐가지고 이렇게 합체 EMP 둘이서 이렇게 합쳐서 하나로 더 이렇게 같이 던지는 원격처럼 그렇게 두 명이서 한 명 해가지고 EMP 하나 던지면 뭐 그러면 괜찮지 않니? <laughs> 한 사람당 하나 너무 사기니까. 그러니까 나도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그냥 받지 마세요. 포기하면 편해. 저번 시즌 말부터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스트레스 안 받는 방법, 랭게임을 캐주얼처럼 하세요. 예. 왜냐면 봐봐요. 왜냐면 나가 저렇게 이 게임 열불 내면서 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다 이 말이지. 그냥 하면 돼. 이게 캐주얼이지. 이게 랭크냐? <laughs> 오케이, wait. Bandit wait. Bandit wait.
밴딧 고생한다 야. 카이드 1도 안 도와줘. <laughs> 나홀로 밴딧질, 밴딧트릭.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야, 와, 저기 안 죽네. <laughs> 와, 금강불개인가? 와, 머리가 안 깨졌어 저기에. 와, 대박. 레전드다. 소일코 카이드 붙이기. 벽 뚫리고 카이드 붙이기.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카이드 <laughs> 빼가지고 여기 있는 거 빼가지고 여기 붙였는데 여기 터졌죠? 아, 카이드 한 대 때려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마의 로밍 한번 해볼게요. 마의 로밍 돌겠습니다. 아, 자, 50, 자, 50 데미지 주고 시작할게요. 적팀은 초보니까. <laughs> 아, 이거 페널티만 없었어도 이기는 건데. <laughs> 이거 페널티 때문에, 아, 이거 참. <laughs> 자, 이러면 웃어 넘기세요, 그냥.
Failed.
웃어 넘겨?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이럴 수도 있지. 뉴비 때는 빨강색 애들이 세지. 글라즈, 타찬카, 캅칸, 퓨즈 이런 애들이 초보 땐 센데 후반 가면 이제 다 알잖아.
10 seconds. 5 seconds.
빨강 애들이 처음엔 세. 파워풀하고 막 세 보이고 다 그래요 원래. 나도 그래서 초보 때 글라즈 많이 했어.
Locate bomb.
비행기에서. 비행기 글라즈 너무 재밌는 거야. 비행기 글라즈 난 그것 때문에 시즈를 더 많이 한 것 같아. 얘가 좀 맞았죠? 게이득이죠?
You have located a bomb.
<laughs> 이걸 왜 이렇게 쳐다보지? 애들이 블리츠 상대법을 모르네. Thank you, 넌 죽었다.
One Op 4 remaining.
Vision white, vision white.
You located a bomb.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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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to main, going to main, main stairs, main stairs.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Main stairs, main stairs, main stairs.
이러면 당하는 거지.
Op 4 located.
사살 지원 많이 들어오는 거 봐. 하, 개꿀띠.
Destroy it.
<laughs> 뭐하냐, 뭐하냐. 미쳤나, 이 자식이. 뭐야?
10 seconds remaining.
야, 이것도 문제라니까? 야, 이런 게임이 여러분들 랭크가 있다고 생각해봐요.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5 seconds.
저 트위치 입장에서는 내가
Rotation flash.
Op 4 has located a bomb.
정말 잘 숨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예? 이거 열불 내봤자 이거 의미가 없다는 거야. 트위치 내가 지금 봤죠? 눈이 따로 혼자 돌아다니잖아.
저래봤자 의미 없다고. 봐봐. 닭 여기다가 지금 분명히 철조망이 지금 같은데 이렇게 두 개가 있어. 이런 거 열심히 해봤자, 예? 뭔 의미가 있습니까? 그냥 재밌게 하는 거야. 예걸, did you see this? I'm just holding. You picking, you picking. Go. Okay, I'm pushing. Follow me. Help me?
Any last words?
<laughs> 여기 사각이라 못 들어오죠?
Maverick Blue.
<laughs> 이거죠?
One Op 4 remaining.
예, 트위치 정신없죠 이러면. 네. 사각 신경 쓰느라 전기 맞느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You good a small boy.
내가 여기 ADS 한번 넣어볼까? 어. <laughs> 아니, 나도 자주, 자주 그러더라. 이게 써만 줄 알고 자꾸 그래. 에잇? <laughs> 에잇? 이거나 먹어라? 어휴 시원해. 어휴 시원해. 이게 바로 트위치지.
Insertion in 10 seconds.
<laughs> 아유 시원해라. <laughs>
5 seconds before insertion.
어, shit.
A bomb must be located.
어휴 시원해. 어휴 시원해. <laughs> 데미지 3 달았죠 지금. 발키리 매우 화가 나죠? 예. 저 3 데미지 3 때문에 저 죽습니다 저거 트위치.
Connector.
Op 4 last operator standing.
Last connector.
아, 발키리 3대 못 써서 죽었어야 되는데. <laughs> 많이 아쉽다. <laughs> 아, 이게 왜 안 되는 거야?
One Op 4 remaining.
뭐야 이거? 여기서 올 줄 전혀 몰랐지? 나 요즘에 오퍼레이터 <laughs> main attacker 아마루, main defender 오릭스. <laughs> 다른 사람들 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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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예거 예거 조피아 써마 써마 예거 애쉬 조피아 조피아 밴딧 닭 이런 거 하는데 혼자서 <laughs> 아마루 오릭스. 이것이 해치 성애자다. 밴딧 죽었네. 앙 기모띠. <laughs> 아. <laughs> 어.
<clears throat> 아, 히바나 죽었다. <laughs> 히바나 죽었대요. 죽었대요. 아, 근데 에이스 있네. 아, 오, 대충 막 들어가. 과감해, 과감해. 마음에 들었어. 예? 야,
You have located a bomb.
싸가지 없는 녀석. 아, 유통기한 왔다. <laughs> 블리츠 유통기한. <laughs> 여기 바리케이트를 쳐놨네. 개이득인데 이러면.
You located a bomb. One Op 4 remaining. Op 4 eliminated.
와, 아련씨를 이겼어.
Friendly mission.
자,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이바이.